잠시만요. 파란색이 다 죽어가고 있었거든요. 자, 시작합시다. 자, 복습. 간단한 복습부터 시작할게요. 간단한 복습. 찬영씨도 잘 보세요. 자, 무리수 이. 무리수 이는 어떻게 적기로 했어요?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 제곱 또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적기로 했었습니다. 무리수 이의 정의입니다. 이거 제가 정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대략 어, 어느 정도 된다 했어요? 이 점 칠 정도 되는 이 점 칠 정도 되는 친구였다. 제가 하도 강조해가지고 이제 귀딱지 앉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는. 그 친구가 대표적으로 여기에요. 십일 번. 십일 번 유형인데요. 이 두 개 위치 잠시 바꿔볼까요? 나중에 역수만 내면 되니까요. 됐죠? 위치를 바꿔보면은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x제곱 플러스 사 x분의 일 ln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라고 되어 있어. limit x를 어디로 보내달래요? 영으로 보내달래요. 맞죠? 이의 정의는 결국 뭐예요? x를 영으로 보내는 거예요. 일 플러스 영인 거야. 그러면 여기도 뭐가 돼 있어? 일 플러스 영인 거야. 영. 그러면 얘 뭐가 필요해? 역수가 지금 필요하다고요. 근데 얘가 원래 있었어? 없었어? 없었으니까 이렇게 돼야 하는 거라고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찬영씨 이해됐어요? 그러면 여기가 묶어서 뭐 된다는 거야? 여기 묶어서 뭐 된다는 거야? 얘가 묶어서 얘 정의가 되는 거야. x, x분의 일. 맞죠? 똑같아서 이 부분이 이가 되는 거예요. 이. 그리고 얘 지수 부분이거든요. 지수 부분은 앞으로 내려와서 결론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뭐예요? x제곱 플러스 사 x분의 x제곱 플러스 x ln 이, ln 이. ln 이가 얼마야 근데? 일이야, 일. 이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이야. 둘 다 x를 가지고 있어. x로 나누면 돼. 그럼 뭐 돼? x 플러스 사분의 x 플러스 일을 영으로 보내달래. 영으로 보내면 뭐야? 사분의 일인데 내가 역수로 시작했잖아. 정답 뭐라고 해야 돼? 사라고 이야기해 주어야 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복습할 거 더 있죠? 극한. 극한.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이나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는 그냥 일이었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a의 x 마이너스 일은 뭐였냐면은 ln a였고요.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a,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밑으로 로, ln x, ln a분의 일이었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마음이 되게 급한가 봅니다. 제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추가, 네 개 추가할 거예요. 어떤 거? 미분법. 미분법. 자, 추가합니다. 에이엑스. 아, 이엑스부터 해야 되는데 왜 이거부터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 미분한 뭐예요? 얘는 그냥 그대로. 얘는 그대로. 얘는 어떻게 한다? 그대로 ln a가 된다. ln x 미분하면 뭐라고 했냐면은 얘는 x분의 일이라고 했고요. 로그 a에 x에 미분하게 되면은 x ln a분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네 개까지. 지금 몇 개야? 총 해봤자 열 개야. 열 개라고. 열 개 정도를 먼저 머릿속에 넣어달라는 거야. 왜? 쓰다 보면 내가 저거 쓸 수도 있어, 오늘. 하다가 저거 쓸 수 있어. 저 빨간 부분 쓸 수 있다고. 그리고 오늘 마무리 지을 때 저거 나오거든요. 오늘 마무리 지을 때, C를 마무리 지을 때. 어, 이번 주에 C 끝낼 거예요, 저는. 다음 주엔 D 끝낼 거고요. 한 주에 하나씩이면은 끝나지 않을까요? F까지가 시험 범위였나? 기억이 잘 안 나지만 E는 이미 거의 반절 푼 거예요. 그러니까 F는 금방 넘어가요. D는 금방 넘어갈 겁니다. 무튼 요거 쓸 거라고. 까만색 쓸 거라고, 찬영아. 위아래로 x로 나눠보면 어떻게 돼요? x분의 ln 일 플러스 삼 엑스가 되고요. x분의 e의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요. 계수를 맞춰줘야 됩니다. 삼 엑스면 삼을 해주고 다시 삼 해주고 육이었으면 육 해주고 육 해줘서 일 되고 일 돼서 정답은 이 됩니다. 이거예요. 그 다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미분계수 정의입니다. 미분계수 정의. 미분계수 정의. 됐죠? 일분의 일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f prime 삼에 대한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를 플러스 플러스 해가지고 이 f prime 삼을 구해달라. f prime 하면 뭐가 돼요? 로그 삼 엑스 맞죠? 여기 있다. 로그 삼 엑스 미분하면 뭐라고? 얘가 x ln 삼분의 일 여기다가 삼 넣어달라. 삼분의 삼 ln 삼분의 이 하고 그냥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공식입니다. 되셨을까요? 찬영씨 되셨을까요? 네. 공식은 꼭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 잠시만요. 어, 십사 번 할 차례죠? 어, 십사 번 문제가 나왔을 때 상당히 어려운 문제로 나왔었거든요, 당시에. 그래서 두 문제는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잘 따라오셨으면도 합니다. 저 두 문제는 지금부터 하는 건 어렵습니다.
잠시 자, 뭐 좀 작업만 눌러놓고요. 자, 이 친구는요, 이렇게 해석할게요. 이거 그냥 보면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래프를 너무 잘 그리십니까? 참고로 이 둘도 역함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게 원래는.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제가 그래프 관점으로 좀 가볼게요. 그래프 관점일 뿐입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관점. 됐죠? 자, 로그 x, 이 마이너스 lnx를 그려볼 건데요. 이 친구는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요즘에 한 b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b. 됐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이거에 대해서 대칭시켜볼까요? x축 대칭 잠깐 시켜볼까요? x축 대칭시키면 어떻게 돼요? 그냥 여기 어디 점 될 거잖아요. b'이라 해봅시다. x축 대칭했습니다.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이거를 내가 요 간격을 알파라는 간격이었어 라고 가정한다면 각도, 그럼 여기도 뭐가 돼요? 당연히 대칭만 했으니까 알파가 되는 거 혹시 이해되겠어요? 일단은. 근데 내가 이거 엘엔엑스로 바꾸면은요, 엘엔엑스인 거잖아요. y는 x, 아니, 아니, x축 대칭했으니까 얘랑 역함수예요. 얘랑 역함수예요. 엘엔엑스는요. 그거를 y는 x에서 대칭했다 가정을 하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했다 하면은 내가 여기 그냥 비 투 프라임이라고 제가 잡아볼게요. 비 투 프라임. 됐죠? 그러면 어디가 또 각도가 알파가 되냐면은요, 여기가 알파가 돼요. 여기가 알파가 돼요. 이해가 됐어요? 자, 첫 번째, 이 둘 사이 관계는 x축 대칭. 두 번째, 이 둘 사이에는 y는 x 대칭으로 제가 시작할 거라고요. 그냥.
수학 느낌이에요.
네, 약간 대칭 이동하는 느낌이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요? 그럼 난 그 사이 각도 모르잖아요. 그 사이 각도 그냥 베타라 합시다. 여기 전체 베타라 합시다 이거야. 근데 오비의 몇 배가? 오비의 두 배가 A래요. 맞죠? 오비의 두 배가 A래요. 오에이래요. 그럼 이대로 한 번 더 가달라는 거 아닐까요? 왜? 내가 대칭했잖아. 이엑스 만들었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한 단계 더 간 거야. 한 단계 더. 여기가 A 되는 거예요. 즉 이엑스 내가 정확하게 그림은 잘 못 그리겠지만 어떻게 된다는 거냐면 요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요렇게. 두 점 다 지나가야 된다는 거야. 지금은. 됐어요? 일단 이해는 되셨을까요? 그래서 알파 두 개 더하고 베타랑 더하면 몇 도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이 아, 이 알파 더하기 베타가 그냥 구십 도였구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어디도 구십 도예요? 자세히 보면 여기도 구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예요. 둘 다 구십 도입니다.
어, 되게 어려운 문제라고요, 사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어요? 자, 그럼 이해되셨다면 제가 요 점을 그냥 A, B라 할게요. 쉽게 A, B라 할게요. 됐죠? 뭐 아니면 A, 뭐라 하면 돼요? 마이너스 ln A, A라고 하세요. A, 마이너스 ln A. 요 점 위에 한 점. 그럼 얘 점은 뭐가 돼요? X축 대칭했다니까요. 그럼 뭐가 돼요? A, ln A가 됩니다. 둘의 위치를 바꿨다니까요. B prime 뭐가 돼요? 아, 비투 prime은 ln A, A가 될 거예요. 맞아요? 그거에 몇 배 한 개? 두 배. 두 배. 그럼 A 좌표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ln A, 이 에이 두 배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야 길이도 두 배니까요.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뭐 구하랬죠? 십사 번에 안 펴놓고 있었네요.
음, 오의 기울.
그럼 이거 기울기 구해달라는 거네. 근데 얘는 어디 위에 점이기도 해요? y는 이엑스 위에 있기도 하죠. 대입해야죠. 대입해야죠. 이에이는 e의 이 ln a인데요. 이 이는요, 요 앞에 있던 이는요, 여기 지수로 올려버릴 거예요. 지수로 올려버릴 거예요. 로그 성질에 의해서 여기 ln과 e가 없어져요. 로그 성질. 왜? 로그 e거든요, 밑이. 그러면 얘는 결국 a제곱이 이에이가 돼, 돼요. a는 영이 아니거든요, 절대로. 그러니까 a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이가 될 수밖에 없으면, 이가 될 수밖에 없으면 a 좌표가 뭐가 된다는 거야? 이 ln 이, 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기울기는요, 오에이 기울기는요, ln 이분의 이입니다 하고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됐죠?
그, 그랬어야 되는
뭐 대충 그려놓고 해도 되는 거죠, 사실은. 하나만. 결국 대칭 이동으로 계속 풀어야 조금 쉽게 풀린다. 수식으로 가면은 너무 어렵다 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표현 같아요.
수식으로도 돼요.
힘들걸요? 미지수 한 세 개 나올 것 같은데. 왜냐면은 A 좌표도 A, 뭐 하면 얘는 B, 뭐 해야 되잖아. 근데 구십 도 이루려면
아,
E랑 ln이 계속 섞여 나오는 식이 나오니까 너무 복잡해질 거예요.
선생님, 근데 오에이비가 구십 도라는 걸 어디 쓰는 거죠?
문제 나, 요거? 딱히 쓰진 않았는데 안 써도 당연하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은. 왜냐면은 알파, 알파, 베타 더해서 원래 구십이었거든요, 사실은.
네.
맞죠? 근데 알파, 알파, 베타 되는 여기도 구십인 게 당연한 이야기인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대칭 이동해서 풀 거야 라는 얘기를 그냥 그렇게 던져 놓은 거예요, 얘는. 음. 상당히 어렸던 문제입니다, 이거는. 내가 말했죠, 이거 십삼 번 문제처럼 나온 게 아니라고. 십오 번인가? 그렇게 나온 게 아니라고.
십오 번 문제 볼게요. 얘 인수분해 됩니다. 참고로 얘 인수분해가 돼가지고요. e의 x가 있고요. e의 x가 있고요. 어, 이에이와 에이 마이너스 오 한 다음에 밑에다가 마이너스 주면요. 안 되고요. 밑에다 마이너스 주는 게 아니라 위에다 마이너스 줘야 되겠네요. 그럼 e의 x가 되는 게 뭐예요? e의 x가 되는 건 이에이 또는 오 마이너스 에이 이렇게 두 개 나올 겁니다. 근데 e의 x는요. 두 글자로 지수라고 해요. 지수라고 해요. 지수는 언제나 뭐가 돼야 돼요? 양수. 둘 다 영보다 커야 된다니까?
음.
그럼 a는 영보다 크면서 오보다 작으면 됩니다. 끝. 지수라서. 됐어요?
네 개예요.
네 개.
음,
자, 십칠 번. <clears throat> 십칠 번 문제 보시면 이 친구는요. 제가 수투에서 좋아한 세 개예요?
세 개예요.
왜요? 서로 다른 두 근인데 여기 중근이 있네요? 아닌가? 중근이 있나요?
중근 없지 않나요?
삼분의 오니까 아니 뭐지? 아, 양수라는 말이 있었네요. 양수. 양수면 어떻게 돼요? 양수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는 일보다 커야죠. 일보다 커야 되네요.
어, 영보다 크면
영은 전체잖아요. 점근선.
네.
점근선이 아니라 지금 물어본 거는 요거에서 요 부분이잖아. 여기가 일로 시작하잖아. 일보다 커야 되는 거지.
아,
그래서 이분의 일부터 사까지네요. 맞나? 어.
왜 이분의 일이에요?
이분의 일. 음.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네, 아니, 일, 이, 삼. 세 개네요. 죄송합니다. 양수라는 말 제가 안 봤네요. 그냥 실근만 봤네요.
일이 안, 일은 안 일이래. 아.
음, 제가 잘못 봤습니다, 문제. 십칠 번은요, 제가 수투에서 얘기했던 거 그대로 한번 얘기해볼까요? K 빼고 다 넘겨. K 빼고 다 넘겨. 넘길 수 있는 이유는 뭐야? e의 x는 절대로 영이 되지 않고 양수기 때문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친구 K는 어떻게 바뀌어? 마이너스 일 더하기 e의 x분의 사 이렇게 바뀔 거예요. 됐어요? 근데 방금 얘기했어. e의 x는 뭐보다? 영보다 컸다고. 맞죠? 영보다 컸다고.
맞나? 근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거 성립해야 된다 했잖아. 맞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해야 된다고. 그러면 이 친구가 갈 수 있는 범위를 따져야 되는 거 아니야? 결국에는. 맞아요? 얘 무한대까지 갈 수 있어요. 왜? 이 x가 영으로 가까이 오면 영분의 상수니까 무한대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얘 무한대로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무한으로 가봐요. 그럼 뭐 돼요? 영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 될 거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럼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같은 건 왜 돼요?
점근선은 안 만나잖아요, 결론은.
어,
즉 이거를 지수함수처럼 본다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의 x인 거잖아요, 사실은. 근데 이가 이 점 칠 정도 된다고 여기 적어놨잖아요, 제가. 그러면 얘가 감소함수예요, 기본적으로. 감소함수인데 점근선은 y좌표거든요. 요런 그래프로 그려지는데 k는 내가 이렇게 짝짝 가로선 그었을 때 아래에 있으면 돼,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그치? 여기 k 있으면 되잖아, k 대표적으로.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내가 많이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 쓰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수식적으로 하면은 많이 복잡할걸? 그냥 이거, 이게 더 빠를걸? 이십 번 문제는요, 제가 넘겨놨어요. 미리. 미리 좀 넘겨놨고요, 식을. 식을 넘겨놓으면서 제가 양변을 엘엔으로 달 거예요. 이 문제는 옆에 이렇게 엘엔을 둘 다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달아주면 얘가 지수가 되기 때문에 내려오면서 엘엔엑스 곱하기 엘엔엑스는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 로그 이이기 때문에 사 마이너스 엘엔엑스 세제곱인데 세제곱을 앞으로 꺼내면요. 얘 잠깐 a라고 두세요. a, a, a. 그럼 어떻게 돼요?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아서 a가 결국에는 일과 마이너스 사 사이에 있습니다. 근데 a가 원래 누구냐면요, 엘엔엑스였어요. 그래서 x의 범위는 어, 이의 마이너스 사 제곱부터 이까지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뭐 생각보다 저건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그냥 로그 부등식 하나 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십일 번 문제는요. 자, 어, 미안합니다. 그림을 그리기 너무 귀찮아서 안 그렸습니다. 자, 그럼 P 좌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P 좌표는요, t를 위에다 넣은 거라서 t, 이에 이티 플러스 k가 되고요. Q 좌표는요, 그냥 t, 이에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k라고 제가 그냥 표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프는 좀 그리기 귀찮아가지고 잠시 좀 생략을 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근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피큐의 길이가 뭐라고 되어 있대요? 피큐의 길이가 t라고 나와 있대요. 피큐의 길이는 원래 뭐라고 표현돼요? 위에서 아래 거 뺀 거예요. 이에 이티 플러스 k에서 이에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k를 뺀 것이 t가 되었습니다. 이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e의 k, e의 k가 공통이기 때문에 e의 k를 묶어서 해버리면 e의 이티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삼티가 결국에 t가 돼야 돼요. 이거야. 그럼 e의 k가 뭐예요? e의 k가 어, e의 이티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삼티 분의 t 이렇게 될 거라고. <clears throat> 문제 마지막 보시면요. limit e의 F, 에프티인가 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됐죠? 그 k 값을 에프티라 한다 했거든요. 사실은. 됐죠? 이거 물어본 거. 그냥 이거 물어본 거야. 이거. 그 이걸 limit를 t를 영으로 보내달래. 이거 아까 했던 거예요. 이거 아까 했던 거. 어떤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조금 수정하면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달아줍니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달아주면요. 여기 t도 이렇게 위로, 밑으로 넣어주세요. 그럼 얘가 뭐가 되고 이가 되고 얘가 뭐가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되고 중간에 마이너스 있었고 정답은 오분의 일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배고파서 그렇습니다. 맨날 여러분하고 수업하다 보면 내가 배가 고파가지고 미안합니다. 특히 목요일이 제일 배고픈 날이거든요. 수업이 연달아 있어가지고. 사십육 번 볼게요. 자, 사십육 번 문제 보시면요. 이거는 위아래 x로 나눠주세요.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찬영아 이제 이거 볼 수 있어 없어? 이거 얼마라 해야 되겠어?
삼이요.
삼. 여기는
오요.
끝. 간단한 문제입니다. 삼분의 오. 왜 아니야? <laughs> 너무 쉽게 풀었어? 그래도 제가 좀 쉽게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짬밥이 있는데. 됐죠? 아, 저 오십칠 번까지만 하고 잠깐 쉬었다 할게요. 또 삼 분 정도만. 알겠죠? 틈틈이 제가 쉬게 해드릴게요. 저도 밥을 잠깐이라도 먹어야죠. <laughs> 살려주세요, 그러면. 자, 오십오 번 문제 잠깐 볼게요. 에프엑스가 e의 x와 ln x 플러스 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x가 영 이하, 이 이상 이렇게 되어 있고 x가 영과 이 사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x 그래프는요. 그리기는 조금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안 그리면은 잔소리 할 것 같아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그래프 이러냐? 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부터 구해볼게요. 자, limit 어, x가 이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에프지엑스 이건 먼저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지에프엑스. 사실 이 문제 유형은 좀 안 나온 지 꽤 됐습니다. 사실은 십육 년도잖아요. 그쵸? 안 나온 지 꽤 됐습니다. 합성함수 이거 극한인데요. 결국에는 gx, 이게 밑에 그린 게 gx예요. 이 플러스라는 건 이보다 오른쪽에서 옵니다. 오른쪽에서 옵니다. 그 말은 f보다, 아, 에프 이인데 위에서 오기 때문에 플러스라고 달아주는 거야. 이 플러스는 어디다 해야 돼? 이보다 오른쪽에서 오는 걸로 체크해서 이 제곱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냥. 얘는요, 에프 제로가 뭐예요? 에프 제로 영 플러스이기 때문에 영 플러스는 여기고 여기인데 맞아요? 영 플러스로 오면 뭐가 돼요? 영이 돼요. G 영이 되는데 ln x 플러스 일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요, 요렇게 돼요. 요렇게 돼서 요렇게 가까이 온다는 거예요. 영 플러스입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영 플러스라서 어디로 가요? 이로 가까이 갑니다. 요렇게 그냥 그래프 좀 그려달라. 그냥 요거 하나 딱 해갖고 오십칠 번 봅시다. 여러분이 싫어하는 역함수 문제. 근데 역함수 구해도 돼요, 그 친구는. 자, 역함수를 구해달라고 하는데요. f 인버스가 g입니다. 그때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gx 마이너스 일분의 헤헤이, 밑, 위에 건 쉽네요. 자, 우리 수하에서 역함수를 다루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f와 f inverse y가 누구예요? 이 질문을 해요. 이거는 그냥 y입니다. F inverse 에프엑스는 누구라고 해요? 라고 한다면은 그냥 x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f inverse 자리에 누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 g가 들어간 거예요. G가 들어간 거예요. 그 말은 요 윗 대가리는 그냥 x예요. 윗 대가리는 그냥 x예요. 두 번째, 여기 세제곱근 삼, 세제곱근 루트를 저는 삼분의 일 제곱으로 바꿀 것이고 그 삼분의 일을 밖으로 내려가지고 삼분의 일 엘엔엑스로 둘 겁니다. 됐을까요? 저 역함수 구할 겁니다, 실제로. 그럼 어떻게 돼요? 삼 곱해주면은 삼와이는 엘엔엑스가 되고 x는 이의 삼와이가 되고요. 마지막 위치 바꿔주는 거. y는 이의 삼엑스. gx에 들어갈 거 뭐라는 거 쉬워. gx. 역함수 그냥 바꾸기만 했으면 됐어. 이거야. 정답 뭐겠어? 이거는 그냥 삼분의 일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분만 쉬었다 합시다.
역함수 직접 구할.